코리아 데미안님이 어, 노프 팀장님 혹시 팀노바 팀원 중 공무원이나 이런 안정적인 직장을 그만두고 합류한 분들도 계시나요? 어, 공무원. 근데 제가 기초 팀원들 잘 몰라가지고 그거는 제가 확답 드릴 수는 없는데, 근데 이제 타인이 그렇게 한 게 이제 본인한테 중요한가요? 기억에 남는 분은 서울대 박사학위까지 따셨어요. 서울대 박사학위까지 따신 분인데, 음, 그렇게 박사학위까지 따신 분이 연구원으로 잘 살고 계셨어. 근데 팀노바에 오겠대. 그 왜, 왜 자기 분야에서 박사학위 따고, 그리고 서울대 박사학위까지, 그러니까 학사부터 박사까지 있을 정도면 우리나라에서 엘리트잖아요. 그 연구원으로 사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는 분이셨는데 여기 오, 오시겠대. 어, 진짜 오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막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저도 이제 주워, 주워, 아까 이렇게 들은 거예요. 걸러서. 어, 인생 한 번뿐이라는 노프 팀장님 말에 자기가 되게 이제 확신을 가졌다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웨이팅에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지금 수업 하신, 받고 있으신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분도 있었죠. 근데 뭐, 근데 그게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해요. 그냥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아님 말고. 인생이 유한해요. 그리고 사람은 누구나 죽죠. 그걸 초월한다고 해도, 백 세까지 산다고 해도 우리가 실제 이 직업이라는 걸 가지고 사는 시간은, 음, 특히나 일반적인 이제 회사 생활하는 분들 기준으로는 길어야 육십 살까지인 것 같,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서른 살이면 앞으로 삼십 년 동안 내가 어떻게, 어, 내 젊은 날에 한창 일할 시간에 무엇을 하고 살 것인지 정의를 내리는 건데, 그게 이제 본인한테 본인이 추구하는 일, 삶의 방향 이런 게 맞는 직업을 선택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공무원이 잘 맞으시면 공무원을 하셔도 좋은 것 같고 합리적 판단이라 생각해요. 음, 근데 막 타인, 타인의 기준으로 사는 건 좀 위험할 수 있죠. 그래서 막 진짜 개발 너무 하고 싶고 개발자로서 성장하고 싶고 그러면 팀노바를 선택해 주시는 것도 괜찮지만, 근데 난 안정적인 삶이 원래 목표였어. 그러면은 공무원으로 하면서 취미로 개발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. 부업으로 이제 뭐 조금씩 공부해가지고 부업으로 만드는 방법도 있고, 개발이라는 게 꼭 내가 프로 개발자가 되어야만 할 수 있는 건 절대 아니에요. 프로들이 보는 데이터 뭐 그런 데이터 다 뻔해가지고 프로라고 해도 뭐 프로답지 않은 애들이 훨씬 많은데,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떤 판타지를 가지시는 건 좀 그렇고, 팀노바는 진짜 이거에만 집중할 수 있는 사람들, 그리고 애초에 엘리트 개발자를 만들겠다라는 그런 목표가 더 강하기 때문에 저 그 그것 때문에 미련이 남으실 것 같으면 저는 선택을 안 해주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냥 공무원 하시는 거. 그리고 일단 취미로라도 해보세요. 안정적인 직장, 남들 다 부러워하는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고 있는데 어 내가 개발 안 하면 죽을 것 같아, 뭐 이런 정도가 아니라면 굳이? 아니면 나는 내가 한 만큼 벌고 싶어, 뭐 그러면 사업도 있죠. 뭐 사업도 있고 꼭 개발이 아니더라도 방법은 많겠죠. 근데 나 개발 너무 하고 싶고, 그렇게 하면 현실적인 고민을 좀 하셔야 돼요. 그래서 꼭 팀노, 팀노바는 굉장히 헤비하고 모든 에너지를 올인해서 성장하는 그런 곳이잖아요. 근데 그런 곳을 굳이 선택을 하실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이제 가볍게 할 수 있는 그런 온라인 강의라든지 무료, 무료 이제 그 할 수 있는 것들을 먼저 경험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팀노바를 찾아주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.